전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학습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어 전문가 오인석입니다. 지난 시간에 Chapter 1 문장의 구조 첫 번째 시간으로 1형식, 2형식, 3형식 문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Chapter 1 문장의 구조 두 번째 시간으로 4형식, 5형식 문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형식부터 살펴볼게요. 4형식은 주어 동사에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를 붙인 형태입니다. 이때 4형식 동사는 수여 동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4형식은 3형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데 이때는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to, for, of를 붙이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동사들인지 살펴보면 전치사 to를 쓰는 동사는 give, show, send, lend, tell, teach, bring, write 등이 있고 for를 쓰는 동사는 make, buy, cook, get 등이 있으며 전치사 of를 쓰는 동사는 ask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5형식을 살펴볼게요. 5형식은 주어 동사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를 붙인 형태입니다. 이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구, 형용사구, 투부정사 구가 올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동사들인지 살펴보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를 쓰는 동사는 call, name, make 등이 있고 형용사를 쓰는 동사는 get, find, make, keep 등이 있으며 투부정사를 쓰는 동사는 ask, want, tell, expect, allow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문을 살펴볼게요. 우선 4형식 예문부터 살펴보면 Mr. Black gave her the gold ring 이라는 4형식 예문이 나와 있는데요. 이를 전치사 to를 써서 Mr. Black gave the gold ring to her 이라는 3형식 예문으로 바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5형식 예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 예문은 He considers me his best friend 인데요.
consider 라는 동사와 명사구에 해당하는 목적격 보어 his best friend가 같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두 번째 예문은 I believe him honest 이고 believe라는 동사와 형용사에 해당하는 honest가 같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문은 They chose him to be chairperson 이며 chose라는 동사와 to 부정사 구에 해당하는 to be chairperson이 같이 나와 있어요. 잘 확인해 보세요. 추가적으로 살펴볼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make라는 단어입니다. Make는 놀랍게도 3, 4, 5형식에서 모두 쓸 수 있는 만능 단어입니다. 또한 5형식 문장으로 쓰일 때 명사, 형용사, 동사, 원형을 모두 쓸 수 있는 아주 활용 범위가 넓은 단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으로 살펴보면 He made bread라는 3형식 문장이 나와 있고 I made him a kite라는 4형식 문장이 나와 있으며 She makes him a president, happy, please라는 5형식 문장이 나와 있습니다. 이때 목적격 보어를 살펴보면 a president라는 명사와 happy라는 형용사 그리고 please라는 동사 원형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1번부터 보겠습니다. 단어 배열하기 유형이네요. 해나는 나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다라는 우리말이 제시되어 있고 interesting, told, Hannah, an, story, me 라는 6개의 단어가 주어져 있습니다. 우선 우리말 순서부터 영어에 맞게 바꿔볼게요. 해나는 해주었다, 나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바꿔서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요? Hannah told me an interesting story 라고 쓰면 되겠죠. 2번으로 넘어갈게요. 빈칸 채우기 유형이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태풍을 Roke라고 이름 붙였다. People까지 제시되어 있고 typhoon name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쓰면 될까요? Named the typhoon Roke 라고 쓰면 되겠네요. 3번 볼까요? 문장 완성하기네요. 지민이는 그에게 만두를 요리해줬다. 지민까지 제시되어 있고 dumplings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네요. 어떻게 써야 할까요? Cooked him dumplings 또는 cook dumplings for him 라고 쓰면 돼요. 마지막 4번 가겠습니다. 틀린 부분 고쳐쓰기라고 되어 있죠. 우선 우리말 순서부터 영어에 맞게 바꿔보면 나는 사주었다. 그에게 음료수를 로 바꿔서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다면 I bought a drink for him 또는 I bought him a drink 의 형태로 쓰면 되겠습니다. 이제 서술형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서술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제입니다. 배열 영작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밑줄 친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말을 바르게 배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문장을 살펴보죠. 또한 나는 그녀에게 사과 파이를 만들어 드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also까지 제시되어 있으며 an apple pie for made I her 의 다섯 개의 단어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선 우리말 순서부터 영어에 맞게 바꿔볼게요. 나는 만들어 드렸다. 그녀에게 사과 파이를. 다시 사과 파이를 그녀에게로 바꿔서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I made an apple pie for her. 이해되셨나요? 좋습니다. 이제 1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에 주어진 말을 바르게 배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그 점원은 나에게 스웨터 한 벌을 가져다 주었다. The clerk brought me a sweater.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는 나에게 회의에 참석해달라고 부탁했다. He asked me to attend the meeting. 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3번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나의 카드를 그들에게 보내줄 수 있니? Can you send my card to them? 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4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식은 우리를 긴장하게 만들었다. The news made us nervous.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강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Chapter 1 문장의 구조 세 번째 시간으로 5형식 문장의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강에서 뵙겠습니다.